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이제 투표일까지 꼭 하루가 남았습니다. 잘못된 정책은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핵전쟁보다 더 큰 위험에 빠뜨린다. 미국 유권자연맹의 주장인데요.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진시장 후보들의 대표 공약을 알아봅니다. 육 일삼 지방선거 당진시장 선거에 도전하는 후보 세 명은 모두 당진의 경제발전을 위한 공약을 앞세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홍장 후보는 당진의 신성장 동력으로 농축수산업의 브랜드화를 내세웠고 항만 물류산업 중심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도비도 관광단지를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유한국당 오성환 후보는 석문산업단지의 백 퍼센트 분양을 내세웠고 이를 통해 임기 내 일자리 일만 개를 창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바른미래당 이철수 후보 역시 최고의 복지는 경제 활성화라는 슬로건 아래 연간 백 개 기업을 유치하고 기업 맞춤형 일사천리과를 신설함으로써 당진 입주기업을 위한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당진시의 환경 문제 해결에 대해 목소리를 높이는 가운데 김홍장 후보는 미세먼지 관리 종합대책 수립과 친환경 에너지 전환 사업 지원을 위한 에너지기금 조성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오성환 후보는 대산 석유화학단지와 연계한 환경오염 방지대책협의체를 구성하고 씨엔지 버스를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철수 후보는 신재생에너지 산업 육성을 내세웠습니다. 앞으로 당진을 이끌어갈 일꾼을 뽑는 중요한 선거인 만큼 유권자들은 후보자의 공약을 꼼꼼하게 살펴봐야겠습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내일 열리는 육 일삼 지방선거는 전국 만 사천여 개 투표소에서 치러집니다. 이번 선거 현장에는 약 오십만 명의 인력이 투입되고 당선자는 오후 열 시 삼십 분쯤 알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 당일 투표소는 전국에 만 사천백삼십사 개가 마련되고 투표관리관 이만 천 명, 투표사무원 이십이만 이천 명 등 투표관리 인력만 약 오십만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개표는 전국 이백오십사 개소에서 투표지 분류기 이만 육천여 대를 동원해 이뤄집니다. 개표관리 인력은 개표사무원 칠만 팔천 명, 개표참관인 만 이천 명 등 십만 명이 투입됩니다. 이번 지방선거 사전투표율이 이십 점 일사 퍼센트를 달성하면서 최종 투표율이 육십 퍼센트를 기록할지도 관심이 모아집니다. 한편 사전투표율은 충남이 십구 점 오오 퍼센트를 기록한 가운데 당진은 천안 아산에 이어 세 번째로 투표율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본투표는 십삼 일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되고 사전투표와 달리 거주지 인근의 지정된 장소에서만 투표할 수 있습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지난해 일월 공직선거법이 개정됐는데요. 투표할 때 유의사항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봅니다. 공직선거법이 개정됨에 따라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비교적 넓은 범위에서 자유롭게 투표 인증사진을 찍고 이를 게시할 수 있습니다. 투표 인증샷을 찍으려면 투표소 입구 등에 설치한 포토존이나 투표소 표지판 등을 활용하면 됩니다. 또한 인터넷, 에스엔에스, 문자메시지에 기호를 손가락으로 표시한 투표 인증샷이나 특정 정당과 후보의 기호를 연상시키는 포즈로 인증사진을 찍어도 되며 투표도장 인주가 찍힌 손등 사진도 가능합니다. 투표소나 특정 후보자의 선거벽보를 배경으로 한 사진, 투표 참여를 권유하거나 특정 후보자에 대한 반대 표시가 담긴 사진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다만 기표소 안에서의 사진 촬영이나 투표지를 촬영해 게시글을 작성하는 것은 공직선거법 위반 사항입니다. 만약 기표가 된 투표용지를 촬영하는 게 적발되면 이 년 이하 징역이나 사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선고받을 수 있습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당진 화력에서 신송산 간 백여 개의 고압송전철탑이 추가로 건설될 예정인데요. 한전과 석문면 대책위 간 체결한 협의서의 백지화를 요구하기 위해 석문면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당진 석문면사무소 앞 한전과 대책위 간 체결한 협의서의 백지화를 요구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당진 화력발전소에서 신송산 변전소 구간 내 십칠 점 칠 킬로미터에 송전철탑 건설이 예정돼 있습니다. 한전이 대책위와 협의 과정에서 주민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해 주민들은 협의서의 백지화를 요구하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협의 과정을 사과하고 새롭게 협의에 나서라!
앞서 석문면 주민들은 기존의 대책위원회를 불신한다며 고압철탑 건설저지 대책위원회를 따로 구성한 바 있습니다.
의장님, 여기 협의회장에는 이 새끼들이 뭡니까 지금? 아니, 김동수 잡아줘 의장님, 이게 헛소리입니까 도대체가?
한마음으로 뜻을 모아야 할 때 주민들 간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당진 문화동아리 주관사업인 이천십팔 당진 생활문화예술제가 당진 문예의 전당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당진 생활문화예술제가 당진 문예의 전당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문예의 전당 제일, 이 전시관에는 서각과 캘리그라피, 민화, 젠탱글 등이 전시됐습니다. 또 캘리그라피 쇼핑백 만들기와 미니 정원 만들기, 목공예 체험 등 열 개 동아리의 체험 행사도 진행됐습니다. 이 밖에도 당진 문예의 전당 소공연장에서는 국악과 악기 연주, 밴드, 댄스, 합창 등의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재단 관계자는 생활문화예술제는 해를 거듭하면서 지역 예술인과 시민들이 함께하는 축제의 장으로 성장했다며 공연과 전시, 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시민들에게 힐링을 선사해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민화는 조선 후기 백성들의 염원을 그려낸 그림입니다. 당진 생활문화예술제에서 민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봤습니다. 당진 생활문화예술제가 열리고 있는 문예의 전당 전시관. 이곳에서는 민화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마치 전문 화가가 그린 작품 같지만 전문 화가가 아닌 그저 민화를 사랑하는 당진 시민들이 그린 작품입니다. 각각 다른 직업을 갖고 있지만 민화와 민화 그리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여 동아리를 결성했습니다. 회원 수만 스무 명이 넘는 이 민화 동아리는 지난해 당진 생활문화예술제에서 최우수 동아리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아, 민화 전시회는 아, 저희가 이제 매주 수요일마다 아, 문화원에서 민화 수업이 있어요. 근데 이제 아, 직장을 가지신 분이나 주로 이제 주부님들이 오셔서 어, 매주 수요일마다 한 번씩 수업을 듣는 건데요. 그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동아리로 발전해서 어, 이렇게 동아리 전시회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민화 한 가지만 하거든요. 근데 시간 보내는 데는 최고예요. 집중이 필요해요. 민화 그리는 데는. 그래서 이제 하게 되는 동기가, 동기죠.
민화 동아리 안영희 명예회장은 민화와 친해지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좋을지 모르겠다면 망설이지 말고 민화 동아리에 참여하길 바란다고 말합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전통 그림이 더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 그림을 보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하고자 하는 열정만 있으면 다 잘할 수 있어요.
JIB뉴스 정미경입니다. 내일은 우리 지역 일꾼을 뽑는 중요한 날이죠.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응?
손톱이 부러지고 손등이 갈라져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